즐겁구나. 야, 보스, <laughs> 보스가 제일 쉬웠어, 이 게임은. 화톳불 쪽 보면은 횃불 든 좀비가 서 있는 곳이 있습니까? 야, 이거 먹어야겠다, 이제. 체력이 부족한 것 같아요. 돌아와야겠어. 인간이 필요해. 화톳불 쪽에서 보면 횃불 좀비가 서 있는 곳? 이 사람도 저 사람도 빠져나올 수 없는 미국에 숨어있어. 어, 육각형으로 불 붙여놨어요, 아까. 불 붙입시다, 불. 아, 야, <laughs> 불 붙이자고, 친구야. 그거 말고. 뭐 하는 거야, 몇 번째. 왜 안 뜨지? 가자. 저쪽이야, 저쪽. 그죠? 의외로 멀진 않아, 저기는. 하긴 우리 저기를 안 가보긴 했지. 나와. 이 밑에 칸에서 뛰는 거구나. 죽었니? 아, 안 맞았구나. 장발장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늦게 오셨군요. 지각입니다. 내려가고 또 뒤에 덤벼 임마. 저기지. 네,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자! 하하, 자. 자, 여기 오랜만에 오네요. 이쪽으로. 여기까지는 왔었지. 아, 여기서 내려가나 계속? 했었던 것 같은데, 여기까지? 여기서 헤맸지, 아까. 어, 뭔 소리가 난다? 어, 저쪽은 안 가봤어요. 저기 어떻게 가는 거지? 쟤 나한테 올 것 같은데? 저 동굴은 아니었죠, 길이. 뭔 소리야? 어? 아, 아니다. 그냥 좀비다. 어디야, 친구들아. 저기 강아지 멍멍이 나오는 데고. 이쪽이 아닌가? 어, 이쪽이 아니야.
다시 올라가고. 멍멍이 무시. 와, 깜짝이야. 강아지 화났다. 저 동굴 다시 가야 되나? 아이 참나. 길을 모르겠네. 아무도 말이 없다고? 우리 지금 여기서 한, 한, 한 시간째 이러고 있는 것 같아. 길을 못 찾아서 그래요. 우리 계속 떨어집시다 밖에 없어요. 어. 남자답게 하지. <laughs> 우리 두 마디만 했어. 남자답게랑 떨어집시다. 다 지쳤지 우리. <laughs> 잠들었어. 잠들었는데 채팅하시죠 사람들. 이렇게 우리 아! 아파 임마 그거. 여길 못 가 여길. 자물쇠가 없어. 나중에 이 동굴에서 하벨셋을 얻습니다. 아하, 오케이. 그게 제일 좋은 갑옷이라고 다크소울에서. <laughs> 이 사람도 헤매고 있는 것 같다. 이 사람도 움직이지 않는다. 길 아는데 안 가르쳐주는 사람도 있는 거지 지금 이 안에. 역시 멋있는 사람들이야. 사실 이건가? 근데 계속 밑으로 갔었죠. 근데 더 이상 못 가는 부분이 너무 많아. 길을. 아, 지금 울먹거린다 이제. 길이 안 나와서. 배고파서 미치겠네. 배고파서. 별다른 설명이 없다고 여기까지 온 이상? 그래? 그러니까 밑으로 밑으로 가고는 있는데 더 내려갈 데가 없는데? 죄인의 두건. 예, 죄인 세트도 만들겠다 이러다가. 이, 이런 데가 깨지는 것도 아니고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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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가야 되거든 여기. 어이 참나. 틈으로 못 가고. 혈흔을 만진다. 남의 혈흔을 보자. 강아지한테 죽었네 쟨. 아, 떨어졌네. 사실 여긴가? 어 뭐야 씨, 떨어진 줄 알았잖아.
일단 강아지 좀 정리하고. 네, 길 알려주십시오. 아, 진짜 여기서 길 확 막히네. 배고파. 힘들어. 빨리 해결해야겠어. 일로와, 몽몽아. 나랑 놀자. 나 데미지 왜 있지? 안 맞았는데? 맞았었나? 강아지에서 올라가면 횃불 세 개 뭉쳐진 곳 있습니다. 네, 있죠. 불 세 개 뭉쳐진 곳. 좀비 왼쪽? 이 길 말하는 건가? 저기는 육각이고 이, 두 개고 요 위에가 세 개. 거기 다리 건너가면 돼요? 불 세 개짜리 뭉쳐진 거? 딱 세 개 불 같이 있는 거 말하는 거 아닙니까? 나란히? 갔었던 것 같은데? 저기 저기 저거 아니에요? 심지어 천오백 원 벌었네. 기분 좋다. 저, 저 다리를 건너야 될 것 같은데? 저 다리를 어떻게 건너는 거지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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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왼쪽 거. 여기를 올라가야 된다. 아, 엄청 아프네? 의외로? 안 아프게 생겨가지고. 외길이라고? 나, 나 혼자 이렇게 헤맨 건가? 외길인데? 멍멍이 한 번 더. 두 대구나, 저게. 스태미나가 없다, 임마. 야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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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떨어진다. 조심해라. 아, 여기 있다, 사다리. 찾았다, 찾았다. 이거 있네, 이거 사다리. 이 사다리 안 가봤어. 확실합니다. 사다리 안 갔습니다, 이거. 이거 안 갔어. 우리가 계속 저로 넘어만 갔었어. 이걸 못 봤네. 맞네, 맞네. 여기네. 고맙습니다. 요 다리를 못 갔었어, 여태까지. 한 시간을 했다. 어, 빠른 지름길. 의도적이죠. 스태미나 채우고 하! 불 붙일 데가 없네. 저기로 가야 되는데? 어? 말할 때 나가면 안 되는데? 블라인드 때 나가면 안 되는데? 누가 블라인드 때 나가셨다. 저글링님 나가셨어. 큰일났다. 야, 새벽 새벽에 나가면은 내일도 방송 못 들어오시잖아. 세상에. 최악인데? 저거 어떻게 구제 안 되나? 죄인 세트 다 나오네요. 이거는 저 뭐 흥라방이 여기 있어. 이거 하고 핫! 아, 방송, 어, 근데 그거 내가 풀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내가 풀 수 있었으면 다 풀어주지. 강태 풀어줄 수 있다고 내가? 저렇게 블라인드로 나간 걸? 아, 리방하면 상관없어요? 아, 그러면 어쩔 수 없군. <laughs> 슬프지만. 여기인데 내려왔는데, 야, 저 건너가면 끝장나네 저기. 그냥 뛰어야 되네 계속. 아, 맞네 맞네 여기. 내려오면 안 된 거였다고 여기? 여기 저기 건널 수 있는데 어렵다는 거죠. 저 독 때문에. 저길로 가는 건 맞는 거죠. 저기 이어지니까. 해보고 뭐 죽으면 어쩔 수 없지. 사람이 도전을 해야지. 아하, 도전을 해야지. 씨, 젠장할. 다시 오자. 안 멀어. 육천 소울 좋게 또 좋은데 쓰였겠죠. 또 불우이웃을 위해서 어디론가 소울이 쓰였을 겁니다. <laughs> 아니야, 여기는 보스가 어려운 게 아니라 길이 어려워. 씨. 길 다 외웠어. 불 따위 비싼 아이템이야. 불 따위 필요 없다. 야! 미... 밀어버리네. 제가 밀었어. 옆구리 찔렀어. 쿡 옆으로 밀렸어. 좋은데 쓰였겠죠? 제 육천 골드는. 우측 가지 마시고요. 직진하시면 바로 횃불 세 개입니다. 아, 그래요? 내가 그럼 여태까지 어떻게 한 거야? 나 그러네.
여기네요. 아, 이렇게. 오, 야야, 잠깐만, 형 하지마. 일로 와서 저쪽에 강아지 무시하고 타고. 야, 체력 다 깎인다, 체력. 아니야, 저 옆구리 밀었어 나. 근데 옆구리가 느껴졌어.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된다고요. 아까 여기서 뛰다가 떨어졌지. 여기서 떨어졌구나, 여기서. 저기로. 아, 이렇게 뛰는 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불이 없는데? 야, 죽겠다, 죽겠다. 독, 아, 독 아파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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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 죽을 뻔했네. 진정한 기사의 다리가 있다고? 어, 여기도 화투불 있네. Nice. 화투불 thank you. 사실 또 함정 아니야? 아, 힘들어. 여기까지 왔다. 통과하자. 자, 저 아까 안개 갔어야 된 것 같은데. 다시 생겼나 여기? 아, 이 징그러운 놈들. 야, 진짜 까다롭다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까지. 길이 없어, 이쪽은. 저기를 가야 되는데 올라가는 길이 있거나 저 독을 뚫고 가는 거네. 저쪽으로 뛰는 거는 저기는 기사가 있던 데고 밑에는 안 보입니다. 아, 불 좀 붙여서 가자. 여기 어둡다. 벽 뚫려요? 여기 안 되는데? 딸 이쪽 벽인가? 아, 뚫리는 벽이 있었네. 설마 지나오다가도 그런 게 있는 게 아니었겠지? 사다리 하나 내려가도 된다는 얘기고. 사다리 계속 나오네요. 대변 경단. 어? 안개다. 밑에 내려가려고 하나 본데 사다리 굉장히 많네.
여기 보스는 아니겠지 이거? 아이템 죽고. 뭐야 왜 이래? 아 밑에. 자! 보스는 아닐 것이야. 오케이. 불 붙이고 부수고 불 붙이고. 저기 좀비, 돌격 좀비. 야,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. 진짜 그냥 보스 잡는 게 제일 쉽네. 안개. 어, 독쟁이들 왔다. 독쟁이들. 장비를 바꾼다. 장비를 해줘야죠. 안돼! 참나. 웃음밖에 안 나오네. 팔백육십 원? 아예 팔백육십 원이 뭐야. 우리 오만 원도 날려봤는데 뭘. 아까 보스 잡다가 오만 육천 원인가? 그 정도 써봤어. 이 정도는 뭐 이제 아직 큰 돈에 들지도 못해. <laughs> 진짜 낙사 진짜. 아 뭐야 이거. 저리 꺼져. 너까지 왜, 왜 그래 나한테. 불. 메이스 두 개 다 들면 어, 얼마 안 드네. 됐어, 두 개 다 들어 그럼. 두 번째 하트풀까지 오 분 걸렸어요? 부럽습니다. 저에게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. 신께서 그 능력을 앗아가셨습니다. 길 찾는 능력. 야, 이 뭐야 이거 언제 왔어? 뭐야, 뭐가 이렇게 아파? 두 마리인가? 오, 야, 큰일 날 뻔했다. 톰 밀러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어제가 아니라 그제겠지. 뭔가 잘 된다는 건. 대리야? 대리랭인가? 신고하셔야겠네요. 이 게임 대리가 있었다니.
어제 안 죽은 거 오늘 몰아 죽는다고? 아, 야, 진짜 여기 상상도 못했다 이건. 그래. 내 상상력이 부족한 게 죄지 뭐. 상상을 뭐 누가 죄겠습니까? 제가 죄죠. 야, 뭐 이렇게 먹을 거라고 물어 이거. 아이템. 어이 뭐야 이거. 어이 깜짝이야. 내가 안개인 줄 알았어. 벌레네. 놀래라. 그만둬. 수전증 소녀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벌레구나 이거. 야, 이거 누가 봐도 잡아야 될 것 같은데. 선공은 아니고. 이거 불 끄면은 너무 어둡잖아 또. 독 풀어주는 벌레예요? 아, 이 안개가 독 풀어주는 거구나. 그래서 그만두라는 거구나. 저거 <laughs> 어떻게 읽니 저거. 음, 잡는 게 아닌가 봐. 괴물. 여기 있다. 벌레. 그러므로 지금부터 진짜. 토토님 리아입니다. 독덩어리. 독이끼. 음. 야, 공격할 뻔했잖아. 생긴 거 보고 씨. 식겁했네. 안개인 줄 알고 되게 빨리 왔다 이 생각이 들었지. 그럼 결국엔 내려가야 되네. 구석으로 가야지. 어, 오케이. 어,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. 밑에 보이네요 좀. 이제 바닥이 좀 슬슬 보이기 시작하는데 저기로 갈 수도 있고 저기서 했으면 불 한번 붙일 뻔했네. 밑에 좀비 한 마리 대기 중. 네, 봤어. 불 붙일 수 있고. 와, 야, 깜짝 놀랐잖아. 저딴 공격을 하고 있어. 프리실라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야, 진짜 다양하구나 니네들. 여러가지 하는구나 여기서. 저기로 가야지 내려갈 수 있... 어, 야, 저거 뭐야. 저 아이템 뭔데? 저 어떻게 가는데? 진짜 여러가지 한다 니네. 상상할 수 없구나 니네들. 다 내려오긴 했네. 근데 아, 저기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거구나 거꾸로. B 누르면 B 두 방 생유 하나 더. 어, 계속 와.
다행히 한 방씩이라서 얘네가 쉬워서 망정이지 씨. 다 내려오긴 했네요. 어, 패드니까 B키 맞을 거예요. 아, B키가 빨리 내려가져요? 올라갈 땐? 어, 뭐야? <laughs> 순발력 있게 올라간다. 아, <laughs> 아, 누르고 있는 거구나. 귀엽네. 아이, no. 아, 고민되게. 애매한데? 애매할 때 뛰어야지. 인생 뭐 있어? 게임에서라도 뛰어봐야지. 그레이트 클럽. 가보신 적 있습니까? 그레이트 클럽? 그렇게 좋더라고. 아, 이런 게 있었구나. 세상에. 이걸 사 일 차에 알게 됐다니. 웃어. 아, 주무시고 오셨나요? 제 역할을 다 했군요. 숙면만송을 제대로 행하고 있네. 불 붙이고. 이거 에이에스엠알이야. 잘 때 들으라고. 나 잘 때 들으려고 찍는 방송이라. 핫! 이거 뭐야? 야, 위험하잖아. 안돼! 갑옷이 망가질 것 같다. 뒤집어 쓴 게 처음이라서. 와, 벗고 알콜. 실망이다. 아, 야, 이거 뭐야? 높잖아. 어, 죽을 정도는 아니네요. 갑옷이 문제인데? 망자의 갑옷이라도 입고 할걸. 아니, 뭐야. 그거라도 입고 할걸. 가죽 세트. 그리운 향나무, 생유. 빈 만세. 나가나 보다. 저 녹색은 <laughs> 야, 앞만 봐도 불길해. 장마장이 참 내일 그 시간 괜찮으신가요? 소량님은 된다고 하시던데. 이거 어떻게 깨지? 나이스. 나이스. 아, 하나 안 깨져. 젠장, 높이가 안 되는 건가? 안 돼.
나의 안돼, 지나가. 무기 깨지겠다. 태양 나간다. 바뀌다. 네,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 아씨, 밖이 아니네. 탈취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검은 계곡. 자, 추천과 즐겨찾기, 유튜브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불길하게 빨간색, 녹색이야. 화톳불. 눈물이 있다. 오케이, 이쪽이다. 죽은 사람이 이렇게 많아. 네, 좋은 밤 되세요. 아, 여기까지 온 게 진짜 대단하다. 마을 한번 갔다 옵시다. 야, 여기 너무 힘들었어. 아우, 씨, 왜 이렇게 힘들어 여기. 네, 짜증납니다. 아, 이제 일단 밝은 데 좀 보고 싶었어. 밝은 데 좀. 밝아야지 뭘 하지. 아, 여기가 더 힘들어요? 지금 돌아온 데가? 망했네. 일단 체력 좀 채우고. 아까 아이템을 굉장히 뭐 많이 주웠는데, 아, 죄인의 두건이 이거 전에 있던 거잖아. 잠깐 아이템 창 좀 비우자. 무기는 부러진 직검 필요 없고, 필요 없고, 다 안 써 이런 거. 나 그때 그랑랜스인가 참 있나? 확인해봐야겠다. 채찍은 뭐 나중에 한번 또 쓸까요? 재밌긴 하지 소리가. 제일 재밌는 아이템 중 하나야. 그랑랜스 아까 뭐 얘기 나와서, 아, 여기 있네. 먹었네. 활 하나 가지고 있고, 필요 없고, 방패 가디언 쉴드 안 쓰고, 누더기 이거 하이데도 하나밖에 없고요. 방랑코트 두고, 죄인옷 아론기사도 놓고, 옷은 두 개 이상 안, 하, 안 해놔야지. 두꺼운 부츠 빼고. 폴아웃은 이제 신작이니까 좀 다, 아직 나오지도 않았잖아. 비쌀 수밖에 없지. 마방 벼락, 칼날 넣어놓고, 기량 안 쓰고, 다른 거는 뭐 조금씩 쓸 수 있으니까. 아, 이런 게 있네. 물리방어력. 음, 대충 정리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 또 주말에 이어서 하죠. 고맙습니다.